이에스피 삼십이 캠보드에 DHT 십일 센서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온도와 습도를 측정하는 센서입니다. 이것을 집안에 설치해두고 집 밖에서 스마트폰으로 온도와 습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에스피 삼십이 캠보드가 기본적으로 지원하는 와이파이 통신 기능과 Arduino IoT Cloud 서비스를 이용합니다. 잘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의 통신 상태를 확인하면 데이터 상태입니다. 앱을 터치하고 dashboard를 터치하면 현재 온도와 습도가 나오고 차트에는 일 초마다 온도가 갱신되고 있습니다. 센서를 손으로 잡아보겠습니다. 현재 습도가 오십오 퍼센트인데요. 오십칠 퍼센트로 올라갔습니다. 오십팔 퍼센트 올라가고 있고요. 온도는 이십팔 도인데요. 이십팔 점 오 도로 올라갔습니다. 잘 작동합니다. 스마트폰의 통신 상태가 모바일 데이터이므로 인터넷이 되는 곳이라면 어디서든 이렇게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로도 집 안의 온도와 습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Arduino IoT Cloud 서비스를 이용해서 코딩하고 이에스피 삼십이 캠보드에 업로드하는 방법, 이에스피 삼십이 캠보드에 DHT 십일 센서를 연결하는 방법, 온도와 습도를 스마트폰으로 확인하는 방법 등 앞에서 보여드린 모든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서비스는 수량의 제한이 있지만 주요 기능을 무료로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create 점 arduino 점 씨씨에 접속합니다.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create one을 클릭하고 계정을 만듭니다. 전 이미 만들었습니다. Sign in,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Sign in, Create Thing, thing의 이름을 입력합니다. 변수를 만듭니다. 온도 변수와 습도 변수를 만들겠습니다. Add, temp, 변수의 타입입니다. Floating point number, 소수점이 있는 숫자입니다. 온도를 읽어올 거기 때문에 read only, update는 periodically, 주기적으로 일 초마다입니다. Add variable, 온도 변수가 만들어졌습니다. Add 변수 이름, 습도를 다루는 변수입니다. 변수형, floating point number, read only, periodically 일 초, add variable.
이번에는 보드를 선택합니다. Select Device, Set up New Device. 아두이노 보드도 있는데 이건 아두이노 우노가 아닙니다. 와이파이 기능이 있는 최근에 나온 아두이노 보드를 말합니다. 우리는 Third Party Device를 선택합니다. 이에스피 삼십이 검색칸에 에이아이를 입력하면 두 번째 에이아이 Thinker 이에스피 삼십이 캠을 선택합니다. Continue. Device 이름을 넣습니다. Device 아이디와 Secret Key가 나오는데요. 요거를 복사해서 메모장이나 이런데 붙여놓고 저장을 합니다. 조금 이따 사용할 겁니다. 체크하고 Continue. 보드를 지정했습니다. 이번에는 네트워크입니다. 와이파이를 입력합니다. 와이파이 name인데요. 요거는 오른쪽 아래 이걸 클릭하면 네트워크 요 위에 있는 요것이 와이파이 이름입니다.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Secret key는 조금 전에 복사했던 그 네 줄 중에 맨 아랫줄입니다. 복사해서 붙여놓고 Save. 네트워크 입력이 끝났습니다. 이제 코딩을 합니다. 스케치를 클릭합니다. 이미 많은 코딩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만들었던 변수 hum과 temp이 있고요. 그 다음에 setup 함수도 있고 루프도 있습니다. 온도와 습도를 읽어오는 부분을 코딩 해줘야 됩니다. 디에이치티 십일 센서를 사용할 텐데 이것은 라이브러리를 필요로 합니다. 이때는 Open Full Editor, 왼쪽에서 Libraries, Library Manager, 검색칸에 디에이치티를 입력하면 디에이치티 센서 라이브러리가 있습니다. 여기 나타났다는 것은 이미 사용할 수 있도록 설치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Done Favorites를 클릭하면 디에이치티 센서 라이브러리가 있고 Example을 클릭하면 디에이치티 Tester가 있습니다. 클릭하면 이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기 위해서 필요한 코드들이 있습니다. 이것들 중에서 일부를 복사해서 코드에 넣어야 됩니다. 복사한 후에 메모장에 붙여 넣습니다. 다음은 여기 스케치북, 조금 전에 코딩하던 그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여기 있는 걸 누르면 됩니다. 복사해 두었던 코드 중에서 이 첫 번째 줄이 필요합니다. 복사해서 붙여 넣습니다. 이 부분도 필요합니다.
여기다 붙여넣습니다. 디에이치티 핀은 디에이치티 십일 센서의 데이터 핀을 이에스피 삼십이 캠에 어디에 입력했는지 나타내주면 됩니다. 우리는 십사 번에 연결할 예정입니다. 십사로 고치고요. 디에이치티 십일 센서를 사용할 예정이므로 이 부분을 복사해서 붙여넣습니다. 이 부분도 필요합니다. 나의 디에이치티를 만드는데 십사 번에 연결했고 타입은 디에이치티 십일이다. 이렇게 됩니다. Setup 속에 이 부분을 복사해서 넣습니다. 디에이치티 센서를 시작한다는 뜻입니다. 이 초 동안 쉬고 읽어오고 뭐 그것을 반복합니다. 이 부분이 센서로부터 습도를 읽어오는 코드입니다. 복사해서 루프 속에 붙여넣습니다. 읽어와서 우리가 만들었던 변수에다가 넣습니다. 에이치유엠이었죠. 이것은 요 위에 있는 이것입니다. 온도를 읽어오는 부분입니다. temp이었죠. 우리가 만들었던 변수 이름을 넣습니다. Delay 천을 입력해서 일 초 동안 쉰 다음에 다시 반복되도록 합니다. 코딩이 끝났습니다. 이제 이 코드를 이에스피 삼십이 캠보드에 업로드 해야 되는데요. 요 위쪽에 주의가 있습니다. 유에스비 포트로 이 코드를 업로드 하려면 에이전트가 설치되어 있어야 된다고 나옵니다. Learn more를 클릭합니다. Install the agent를 클릭합니다. Start Download for Win 육십사, Win 삼십이인데요. 자기 컴퓨터에 따라서 맞는 것을 선택해야 됩니다. 요즘 컴퓨터들은 대부분 Win 육십사입니다. 다운이 되고 있고요. 설치가 끝났습니다. Go to Web Editor. 아까 보이던 주황색 박스가 없어졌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드가 연결되지 않았다고 나옵니다. 이제 보드를 직접 컴퓨터에 연결합니다.
이에스피 삼십이 캠보드에는 컴퓨터와 직접 연결할 곳이 없습니다. 씨피 이일공이를 이용합니다. 이때 에프에프 전선 다섯 개를 사용합니다. 먼저 씨피 이일공이에 오 볼트의 선을 연결하고 지엔디에 연결하고 알엑스디에 연결하고 티엑스디에 연결합니다. 반대편을 보드에 오 볼트는 오 볼트에 연결하고 지엔디는 지엔디에 연결합니다. 알엑스디는 반대편에 있는 티엑스디에 연결하고 티엑스디는 알엑스디에 연결합니다. 그리고 지엔디와 아이오 제로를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나서 씨피 이일공이의 반대편을 유에스비에 꽂으면 연결이 끝납니다. 아직도 연결되지 않았다고 나오는데요. 여기를 클릭하면 콤쓰리에 연결됐다고 나옵니다. 여기를 클릭하고 체크를 합니다. 그 다음에 업로드 버튼을 클릭합니다. 백 퍼센트까지 간 다음에 leaving 어쩌고 이렇게 나오면 보드에서 아이오 제로와 지엔디를 연결한 선을 빼고 이쪽에 있는 리셋 버튼을 한번 누릅니다. 그러면 업로드된 코드가 실행되면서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관계없는 선을 제외하겠습니다. 알엑스디, 티엑스디 연결한 선을 뺍니다. 나머지 선은 이 보드에 전원을 공급합니다. 이제 디에이치티 십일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때는 에프에프 전선 세 개가 필요합니다. 먼저 브이씨씨에 선을 연결하고 데이터 핀에 선을 연결하고 지엔디에 선을 연결합니다. 반대편을 이에스피 삼십이 캠보드에 연결합니다. 먼저 브이씨씨를 이쪽 브이씨씨에 연결합니다. 반대편에 이쪽에 있습니다. 지엔디를 그 위에 지엔디에 연결하고 데이터 핀은 코드할 때 적었던 십사 번에 연결합니다. 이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디에이치티 십일을 이에스피 삼십이 캠에 연결하는 것이 끝났습니다. Go to IoT Cloud 나가기. 온도와 습도를 확인할 dashboard를 만듭니다. Dashboard, Build dashboard, 이름을 넣어줍니다.
Add gauge, 이름은 temp으로 하겠습니다. Linked variable, 우리가 만든 thing에 두 개의 변수가 있는데 그 중에 temp을 선택합니다. 온도를 다루는 변수입니다. Link variable done, 또 add percentage hum을 넣겠습니다. Linked variable hum을 선택합니다. 습도를 다루는 변수입니다. Link variable done. 하나 더 넣겠습니다. 차트입니다. Chart temp, 온도를 차트로 보려고 합니다. Link variable 또 temp을 선택하면 됩니다. Done. 이걸 누르면 스마트폰으로 볼 때 이렇게 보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dashboard를 모두 만들었습니다. 온도와 습도 값을 스마트폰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앱이 필요합니다. 플레이스토어 Arduino IoT Cloud Remote라는 앱을 검색하여 설치합니다. 전 이미 설치했습니다. 이 앱인데요. 확인 전에 스마트폰의 통신 상태를 확인하겠습니다. 와이파이가 아니라 모바일 데이터입니다. 앱을 터치하면 조금 전 만든 dashboard가 보입니다. dashboard를 터치하면 온도와 습도가 나오고 밑에 온도값이 일 초마다 갱신되면서 차트에 나타납니다. 센서를 잡아보겠습니다. 습도가 사십팔 퍼센트였는데요. 사십구로 올라가고 오십이로 올라갑니다. 온도도 이십팔 점 구 도였는데요. 이십구 점 삼으로 올라갔지요. 잘 작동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집안에 설치한 센서의 온도 습도 값을 집 밖에서 확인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